찍어. 내가 일 등 할 거니까.
야, 더 트면 좀 불안한데.
내가 일 등 할 거니까. 아, 저감도 좋아. 아주 좋아.
비슷하던데, 너?
예?
비슷해.
어, 저감도 좋아요. 이 점 이. 야니는 이 점 육.
작전이 작전.
A 갈까요? A홀?
폭탄이 있어.
홀?
어.
싫은데?
예.
난 세트만 잡아.
가자, 가자.
바이퍼 팀에 이상한 애가 한 명 있다.
여기.
그,
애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벙커 있고. 벙커.
허리?
와.
야, 시베. 야, 누구야, 내 옆에. 계단, 계단, 계단.
봐줘, 봐줄게.
허리 살았다.
대가리 가자, 대가리.
A구역에 폭탄 설치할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 글루도 못 보겠어.
테러리스트 승리.
이 점 사 생겨, 폭스는. 일 점 사, 삼 점 사.
폭탄은 내가 들었어.
작전이 시작됩니다.
뭐라고? 이 점짜, 삼 점짜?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뭐라, 뭐라고?
일 점 사, 삼 점 사.
빨리 해봐.
원래 글록도 일전사 써야 돼.
일 점짜, 삼 점짜?
철아우.
벙커, 벙커.
아, 딱 내야 잘
뭔가?
아이!
설대, 설대 하나.
아이고, 약간.
아, 나 뭐야.
계단, 계단.
여기 A구역인데 폭탄 설치할게.
테러리스트 승리.
어우, 깜짝이야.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알았다. 이, 이 비비지 마라.
계단 뭐 계속 나와 있는 거.
밥 맞춰줘. 옆에 바로 들어갈게.
B 갈 거야?
반이야?
하나?
반?
패스, 아니야, 반 못 맞췄어.
전진.
네. 슈퍼 챙기고 갈게요.
어.
폭 간다.
아, B둘.
네.
숨어있네. 이거 뚫었다,
아, 아, 개 아파. 벙커 하나 더.
이거 B, 비포지.
라스트 B인데.
홀 조심, 홀.
태블 보나?
델타, 델타.
계단설.
나,
와, 딱 뺏겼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답, 답, 답.
어디로 왔어?
태배, 태배. 롱박. 롱박, 롱박.
이거 잡아야 돼, 무조건.
씨엘인가?
어, 있다, 새로.
아니다.
개피.
아우, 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 안 돼, 안 돼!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여기, 어, 그,
응.
탑 나 주라. 나 탑, 나 애 한번 자르고 올게. 아, 애 한번 자르고 올게.
불행히도 나한테 폭탄이 있어.
나 패스 안 보여.
다른 데 개마로
뭐라고?
연막 가려놨어.
클전 아니냐고.
폭탄은 내가 들었어.
우리 방송 켜져 있어?
녹화 중이야?
네.
계단이랑
계단 개피. 계단 개피예요.
B 뚫었다. 폭 하나 깎게. 반응 없어.
그랬어.
B 가면 안 되겠다.
에이롱 하나 잘랐다. 십에, 십에.
십에 하나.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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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계단 나왔다.
라스트 개피예요.
계단 안에 나. 계단 안에 있어.
타요가 누구야?
에이탑.
몰라?
그거 모르겠어.
아이, 개피 아니잖아.
B구역에 폭탄 설치할게.
어디로 갔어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계단 안에, 계단 안에. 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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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에. 십에 떨어졌어.
시대 몇
있다, 십에 있어, 있어.
어우, 뭐야, 이거.
테러리스트 승리.
반샷 맞았어. 나를 쏘고 있었네? <laughs> 나를 쏘고 가라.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아, 머큐리가 B 보냐?
치즈 형이랑, 역시.
센터 보는 거야.
B 하나?
하나 패스.
A 전진, 폭발은.
계단 전진.
시포 먹고.
십에로 낙하했어요.
음.
아, 설대.
나이스. 어, 뭐야? 뭐야? 에이롱, 에이롱.
어, 뭐야?
개피, 개피.
뭐야?
라스트 롱 개피야.
와, 벙커.
벙커, 벙커. 왜?
봄에
테러리스트 승리.
앞에 있는지 몰랐. 세 명이나 있었네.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좀 하자, 아이.
에이.
저기 총 산다, 이번에.
반샷? 뭐야?
네, 내가 체크해줄게.
벙커 하나 있다.
없어.
오빠 하나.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센터.
일단 따로 짤 거야.
뭔
차 배합일까? 아, 어라.
에이포.
십에, 십의 쪽 사운드.
어, 뭐야? 나 헤드 맞았어.
상관이 없어. 뭔데?
있다고?
뭔, 없어요, 없어.
뺐겠지. 어, 전진 온다. 야, 전진 온다.
저 왔어요. 계단 왔어요, 저.
센터 하나.
아, 뭐야, 센터 하나.
롱, 롱 왑. 허리요, 허리. 허리 왔어요. 나이스.
롱 벙커, 응.
아, 센터 같은데.
라스트 어디야?
센터.
망할.
아, 센터.
누구 편인 줄도 모르나.
올라와요?
센터 어디로 왔어?
계단, 씨엘 쪽으로 간 것 같은데, 모르겠어.
로, 로, 로. 뺐다, 뺐다, 뺐다.
테러리스트 승리.
그래, 아, 그렇겠다.
불행히도 나한테 폭탄이 있다.
아, 왜 다, 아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나 왜?
나이 안 빠르게 간다. <clears throat>
어,
어, 여기 아이디가 징징님 hi야.
없어.
이돌?
돼, 돼지도,
센터 왑.
계단 부스팅이다, 이거. 계단 부스팅이다. 얘기했다. 계단 부스팅이다, 이거. 계단 부스팅이야, 이거.
네.
십의 쪽 하나 있어, 십에.
센터 오퍼였어요.
오퍼?
네.
나 좀 그만 때려라.
아, 못 샀네,
A구역에 폭탄 설치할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딱 잡았다.
계단,
와, 계단, 계단. 빠졌어요. 센터로.
총 먹었어?
네, 총 먹었어요. 센터.
아, 센, 아, 센터.
야, A롱 있잖아.
센터 오른쪽.
못 봤어. 어?
뭐 아닌가?
라스트 어디야?
라스트 몰라요.
내용이 있던 여기.
롱에 있었다고?
몰라, 몰라. 아, 계단, 계단.
계단?
그래.
어, 뭐야, 내가 죽인 줄 알았어.
테러리스트 승리.
빵을?
작전이 시작됩니다.
나 무기, 무기가 없다고 전에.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공 하나만 사주세요.
내가, 내가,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야, 야, 현지 저, 저, 적금 들어자.
아, 제가 줄게요, 제가. <laughs>
적금 들어?
아유.
적금 들어.
미안하다.
계단 전진. 빠졌다.
A롱 전진.
피카소, 피카소 들어가.
잠깐만, 없어.
피카소.
점프 안 났다. 점프.
받았어.
좀 떨어졌나?
롱 하나 갔어요, 롱. 롱, 카운터.
하나 더 있을
센터로 하나 왔다. B 없다. B로 안 왔어. 홀로 안 갔어.
아, 나 사십오.
센터 문.
센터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이거를, 아?
어디로 왔어? 홀로 갔어?
센터, 센터, 센터 하나랑 시에 올라간다. 홀 일 층, 홀 일 층. 홀 일 층. 오퍼, 오퍼 아래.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우리 왜 거기서 피딩을 했지? 근데.
야, A 작살내. A, A 지금 롱 일 킬씩 하고 있다, 지금.
느낌 작살났어.
B 이 킬. 센터 사 킬. 계단 킬. B 하나. B 하나하고 못 봤다. 센터 십에서 먹은 거 조심. 세이브야? 하, 하, 하자.
모르겠어. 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낚시다리, 낚시다리.
세이브예요.
십오 존, 십오 존.
가자.
와, 그,
아, 씨. 계단 쪽. 계단, 계단.
또 먹었냐?
계단 안으로.
라스트 계단 아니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센터.
센터 어디?
아, 센터.
좋아.
아예 안 보여, 안 보여.
뺐어?
일 층, 일 층.
예, 안 보여, 그냥.
오른층, 오른층.
센터 안 보여.
호리츠?
오른층, 오른층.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반, 반.
반샷. 센터 안 보인다. A 포 하나 나왔어.
와빌까?
참 밑,
A 포 가까이 하나.
원뱅이야, 이거.
삥난 거 같다.
우리 홀 좀, 홀 조심.
폭탄은 내가 들었어.
와, 슈퍼 존. 슈퍼 존. 위에.
아, 이게. <laughs> 지금 계단, 전, 계단 라인.
아! 아, 나 폭 당한다.
예.
뭐야?
계단 둘?
나왔어?
둘.
계단 안으로 하나.
계단 나와 있어.
오케이, 봅니다. 그래 하나?
센터.
다음.
아.
계단 있어?
네, 계단 안에, 계단 나와서 보고 있어요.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아이씨.
그냥
나이 한번 뛸게, 안 보여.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총 필요한 사람. A 바로 뛸게, 한번.
네.
안 되네.
연막 가면 못 보는데.
될까요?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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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둘.
어, 안 돼.
아, 벙커 하나. 벙커 하나랑. 벙커, 벙커, 벙커.
아, 뭐야?
벙커 반피, 반. A 탑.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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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쪽.
아, 잡았어.
아. 그 연막
잡았다. 허리, 허리, 왔어, 전진.
와, 씨.
전진 왔어, 얘.
쟤는 왜 이렇게 잘 쳐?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폭탄은 내가 들었어.
작전이 시작됩니다.
처음 나와.
목표
총 줄까?
음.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나 만 원.
아, 내가 그럼 내가 계단, 계단 가야겠다. 전진 나올 것 같아.
어, 어, 그래, 그래.
불행히도 나한테 폭탄이 있어.
슈퍼 줘.
오인벽?
이 뭐야, 이거.
아, 계단 전진.
아,
뺐어, 계단. 죽였고.
알겠어.
이거 B 가자.
네. 계단 연막을, 어, 섬광을 까버렸네.
천천히.
형, 설치.
계단만 조심해.
어, 잠깐만. 아, 롱 하나.
이따 앞에.
롱 오퍼?
예. 앞에 있는데?
개구멍.
아, 뭐야, 있네, 앞에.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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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았다, 문 닫았다, 문, 문, 문.
라스트 오퍼. 십에 조심.
내다보지 마, 나 무서우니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십에다, 십에.
실개.
라스트 오퍼예요.
아, 깜짝이야.
뺐을 것 같아, 뺐을 것 같아.
백, 백.
홀박 조심해, 홀박.
아, 있다. 아. 이렇게 안 돼.
테러리스트 승리.
날라갔어, 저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와. <laughs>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야, 폭탄 던져서 그래. 밥 사줄게.
어,
세이브 다니.
아, 내 돈.
센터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계단 전진. 하나 있어. 어, 내가
나이스.
테러리스트 승리.
음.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뭐 하나만 사주세요.
알았어.
홀 바로 가서 계단 저지 봐줄게. 계단 가자.
야, 반샷 맞춰볼게. 반샷.
그냥 말, 말로만?
진짜 반샷. 월반.
계단 전진 조심. 포기 까고.
와. 개피 하나 롱, 롱주.
쭉.
에이케이 먹으러 온다. 롱주, 롱주.
음.
B 안에 하나 있고, 센터 잡을게.
A로.
계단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하나 더 있어, 롱.
야, 아직도 B에 있다. 아직도 B에 있어. 아.
B로 와, B에서 십의 쪽으로 간다. B에서 십의 쪽으로.
어, A롱, A롱. 벙커, 벙커에서 와요. 벙커에서 지금 와요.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와라, 와라.
아.
와, 우.
맞습니까?
죽어.
이걸 쏘네, 진짜.
맞습니까?
총 사,
예, 샀어요, 베레타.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A 괴롭혀자, A.
삐를 그렇게 가겠습니다.
어, 세턴 누가 이렇게 좋냐?
저 아닙니다.
아까, 아까 일 킬이었는데?
유튜브로 또 보세요.
뭘, 나를 찍었어야지. 나의 멋진 모습을.
제가 계단 한번
계단 전진이다, 이거? 아, 나 계단 전진이었어.
예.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일
아, 이쯤이요.
와, 저 계단 전진. 계단 전진이 아예 다 나왔어요.
우리 씨 포 들켰나? 나 개피인데? 피, 피 팔 남았다.
저, 피퍼 안 들켰다.
아, 아니. 아, 뭐야.
어디?
소리치.
소리의 층?
씨알인가?
아, 센터.
나 개피인데?
진짜,
나도 꼭 개피인데. 너 진짜 피 일이에요.
큰 쪽으로 들어왔네. 아니네. 계단 쪽으로 들어왔네.
야니 일로 와봐.
왜?
깔고 와.
올라올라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안 가.
여기 아래 있어요. 아래에서 오는 거 잡자.
무서운데. 피 일인데.
롱으로 올라나? 롱으로 오면 내가 먼저 죽고.
계단인, 계단인 것 같아.
과연.
계단.
계단이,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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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밑에.
시계, 시계.
테러리스트 승리.
야, 나 찍었어? 나 찍었어?
잠시 후 진영이 바뀝니다.
야, 내가, 내가 엄청 맞췄는데.
<laughs>
야, 너 죽고, 너, 너 빨리 죽고.
저 폭스형 보고 있었는데.
내 걸 봐. 그래.
우와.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laughs>
나 계단 한번 올려주라.
네.
제가 B 갈게요.
어디나.
야, 현지 누나 잘하니까 이제 B 혼자 보게 하지.
현지 일 등이야.
더스, 더스는 일 등을 안 놓치네, 현진이가.
캐리마,
아이, 무슨
빠른 거 좀 봐줘.
빠른 거 있어요.
있어?
예, 있었어요.
B 하나?
센터 나왔다, 센터 나왔다, 센터 나왔다.
센터.
센, 센비, 센비. 아, 야, 너 누구야?
백업, 백, 백.
아, B세, B세.
센터 개피, 센터 개피예요. 센문, 센문. 지금 센터 올라가요.
B문 나가, B문 나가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왜 개피가 아닌 것 같지?
깜빡, 깜빡, 삐문.
모든 쪽 하나 더
장전한다.
어, 뭔 애들이야, 이거. 빡.
아이, 씨발, 안 맞아.
와, 피치.
오른쪽 하나 있네.
우리가,
테러리스트 승리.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찍었어? 찍지 마요.
찍지 마, 이거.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한 번 더 삭제?
아, 내 거 봤어, 설마?
아니, 저도 안, 아니, 안 죽었는데.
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죽은 애 취급해.
그걸 올려도 올려도 돼. 나 한 번만 더 올려줘.
네.
빠른 건.
안 보여?
네.
이.
뛰었다, 삐.
하, B.
아이씨.
네, 네.
아, 삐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다 나오고, 다 나오고.
어우, 야, 아깝다. 아,
아, 죽었네.
이거.
테러리스트 승리.
아, 내가 B 봐야겠다. 안 돼.
아, 총판 아니잖아요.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그럼 B 같이 보지.
이 바로 들어올 것 같아요.
연막 치고.
아, 엄마.
어, 야.
아, 없잖아.
A로 안 보여.
계단 광고 조심. 계단 안 보고 있다, 우리. 이거 맞게.
계단 들어왔어요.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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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둘. 셋.
아!
설대 탑 밑.
진짜 로콘이, 아.
어딘데?
잡았어.
허리에 있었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우야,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
이제야.
다, 다 죽자, 다, 다, 다 같이 죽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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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테러리스트 승리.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하야테는 반이죠.
응.
본연이야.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아이, 아이씨.
연막 쳐요? 어, 오포 없어.
계단 하나 잘랐다. 홀리층 없고.
밖에 헤드.
오.
A로.
아!
계단 하나 온다.
어, 오빠.
아, 로콘이, 몰라, 나. 터지면서.
센터 하나 보 조심해. 가까이 하나 있어.
세포지네.
센터문.
홀사운드.
센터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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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Double kill.
십 호 다운 센터.
진짜 아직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무서워.
라스트 헤드만.
어, 헤드 맞은 애야.
아, 껌, 껌길, 껌길. 씨알.
치.
씨알?
나와 있어?
씨알, 씨알. 껌길 쪽이요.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에이씨. 야, 마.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여기.
좀 나와요?
내가 줄게.
세포지가 안 됐구나. 그래서.
어, 너무 멀리 깔았어.
반응 없어요.
센터. 계단 라인 하나 탔어요. 계단. 센터 폭발은 크게.
계단, 계단.
계단 하나 탔어요.
사운드 들려?
예. 계단 둘이에요.
B홀 사운드. B홀 사운드 하나.
가까이는 없다, 가까이.
계단 하나 더 탔어요.
A 투 바이.
계단 둘.
계단 하나 들어와 있다.
하나 더 있었어요.
A, 빼고, 빼고, 빼고.
계단, 계단, 울계단. 울계단, 울계단.
아, 미쳤어. 계단 아니었거든? 십에 몰랐어. 계단 아니었어, 계단. 계단 아니었어.
십이 없고.
계단 안 했어.
빠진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삐소리다.
B 같네. 야, 카타 써야
남녀.
제 대글, 대글, 대글일 건데.
칼빵이요?
맞아.
저기 있다, 칼빵.
진짜 칼빵?
아.
아, 이제 안 돼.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나,
아, 너 너무 위에 있었는데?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영화나면서 주시.
내가 줄게, 총알 먹어. 엠포 먹어. 가능.
어, 뭐야. B!
아.
B 하나 들어왔어요.
씨, 씨알.
계단, 계단, 계단.
B 둘, B 둘. 십 호, 십 호까지 다 들어왔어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연막을 잘못 갔어요.
나 뺀 두 개 있다. 하나, 아, 해고, 해고, 해고 하나.
개구, 개구.
아이고, 미안.
개고, 오빠는?
낚시, 낚시.
다스 홀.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이, 일 등 하려고 막판에 센터 존나 뛰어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
하하, 맡겨만 달라고.